제가 이거 한 6, 7년 정도 신었고 이거 지금 다 뜯어졌거든요. 근데도 지금 신고 있어요.
종로 5가 쪽에 거리가 있거든요. 가격을 이제 비교해보면서
생각지도 못했네. 와, 저 사람 진짜 잘한다. 이런 사람들은 내 몸 보기 바빠. 그래도 자꾸 나를 쳐다본다 하면은 그건 네가 예뻐서 보는 거야.
<laughs> 갑자기? <laughs> 오케이, 좋은 정보. 안녕하세요. 운동 경력 16년차 클라이머 김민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운동 경력 13년차 씨름 선수 김은별입니다.
처음 운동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써보고 추천할 만한 것들을 들고 왔습니다.
저는 웨이트를 씨름만큼 하거나 오히려 씨름보다 더 자주 할 때도 있어요.
저는 클라이밍은 기본적으로 하고 이제 클라이밍에 도움되는 맨몸 운동이랑
나는 등산.
저는 클라이밍. <laughs>
최고의 무산소 운동이지 않나. 근력도 기르면서 살도 뺄 수 있는.
일단 저는 클라이밍이라고 하는 이유가 접근성이 일단 좋으니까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애들이 놀이터 가듯이. 클라이밍을 되게 다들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bouldering 같은 경우는 이제 맨몸으로 이 신발 하나만 있으면 할 수 있는 종목이어서 그냥 오늘 한번 놀러 가볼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운동 아예 안 하시는 분들도 와서 충분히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매드락 브랜드의 드리프터라는 암벽화인데요. 입문화로 신기에 좋은 암벽화라고 소개드리고 싶어요. 이게 매달리면 사실 내일은 업무를 뭐를 해야 되고 이런 생각이 아예 없어져 버리니까 그 순간에 집중할 수 있고 스트레스 해소가 엄청 되는 것 같아요. 이 제품이 좋은 이유는 암벽화가 모양이 보면 뾰족하잖아요. 앞쪽이 운동화랑 다르게. 그래서 발이 모여서 조그만 돌들을 잘 디딜 수 있게끔 하는 거거든요. 중고급화를 먼저 사게 되면 더 좁아지기 때문에 발이 너무 아플 수 있어서 그나마 덜 아플 수 있게 신을 수 있고 입문화는 이런 데까지 이제 고무가 없는 신발들도 있거든요. 이 뒤꿈치를 걸 때도 있는데 그때도 이렇게 고무가 대져 있으면 훨씬 좋죠. 얘가 30이거든요. 215에서 10 정도 될 거예요.
민선아, 내 손만 해. 진짜로.
작게 신는 이유는 그 작은 돌들을 이제 섬세하게 딛기 위해서 작게 신는 건데 진짜 이 손톱만한 크기도 있어요.
돌멩이가. 그런 거를 이제 이 끝으로 이렇게 이렇게 딛는 거예요. 딱 입문하신 분들이 그렇게 작고 섬세한 홀드, 그러니까 돌을 디딜 일이 많이는 없어요. 처음에는 그냥 딱 맞게만 신어서 적응을 시켜보고 더 세밀한 걸 디뎌야겠다 할 때는 조금 더 작게 신어도 상관은 없는데 발이 아플 정도로 신는 거는 사실 비추천해요. 발 건강에 사실 좋지는 않아요.
그럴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제 클라이밍 할 때만 신고 있고 클라이밍 하고 내려왔을 땐 벗고 있다가 또 다시 클라이밍 할 때 신고. 종로 5가 쪽에 산악거리가 있거든요. 산악용품 거리. 여러 샵들이 쫙 다 있어서 가격을 이제 비교해보면서 가서 신어보시고 구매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요즘엔 또 이제 클라이밍 인구가 좀 많이 늘어서 편집샵식으로 뭔가 난 힙한 데 가서 한번 암벽화를 골라보고 싶다 하면 최근에 생긴 게 이제 더기어샵이라고 성수에 하나 있고 북한산 밑에 하나 있고. 처음 하신 분들은 거의 한 4일 정도까지 막 쓰는 거 할 때 뭐 젓가락질 할 때 힘들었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길게 가면? 아, 진짜? 아, 조심해야겠네.
<laughs> 조심해요. 아, 그러겠다. 언니 시합 전에는 안 되겠다.
시합 전에는 잘 안 배기니까. 제로투 히어로의 프로 그립이라는 거예요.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그립인데요. 씨름을 할 때 제가 공격하기 위한 파워를 쓰기 위한 큰 근육도 필요하지만 그 외에 코어나 장근육들도 필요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근력과 체력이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웨이트를 그만큼 많이 하는 편입니다. 악력 보조를 도와주다 보니까 바벨을 잡는다든지 덤벨을 잡는다든지 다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하다 보면은 점점 그립이 이렇게 풀려요. 등 운동을 하는데 팔이 계속 저리고 팔이 힘든데 그립을 감고 바벨을 잡고 운동을 하면은 더 집중도가 높아져서 그 운동의 효율성을 높일 수도 있고, 고중량을 다룰 때 이제 100kg 이상 올라가게 되면은 내가 아무리 힘이 좋아도 풀리기 마련이거든요. 이걸 잡지를 못하니까 운동 시작조차를 못해요. 근데 이 스트랩을 써서 쭉 내가 지칠 때까지 힘들 때까지 쭉 할 수 있어요. 이 굴곡진 면이 내 엄지손에 딱 들어갈 수 있게 딱 맞게 딱 체결해 주시고 손바닥과 이 스트랩 사이에 바벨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뿡 둘러서 꽉! 그리고 반대도 마찬가지로 맞춰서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손 치수 잘 재고 거기에 맞게 사이즈를 해야 되고, 커버리면은 아예 이게 체결 자체가 안 돼요. 이 찍찍이가 단단하게 딱 붙어야 되는데 크거나 작으면 조금밖에 안 붙잖아요.
풀리는 거야.
이런 식으로 터져요. 그러면 진짜 위험하거든요. 판이 너무 작아버리면 아예 감기지가 않거든요.
아,
그러니까 아예 그 그립의 도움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 손바닥 크기를 잘 재고 손가락 길이만큼에 맞추면 좋아.
이 정도?
조금 더 길게. 초보자일수록 더 사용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내가 어디 운동을 하는지도 잘 모르고 자극이 오는데 이게 여기가 맞나 싶을 때가 있거든요. 운동하려고 하는 부위에 좀 더 타겟을 집중할 수 있고.
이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내가 이걸 써도 되나? 약간 이걸 갖고 가면 너무 이제 <laughs> 약간 이런.
좀 눈치 보인다 이런 건가?
그러니까.
생각보다 나를 신경 쓰는 사람이 없고 와, 저 사람 진짜 잘한다 이런 사람들은 남보다는 내 몸 보기 바빠. <laughs> 그래서 그런 거 눈치 안 봐도 되고, 그래도 자꾸 나를 쳐다본다 하면은 그건 네가 예뻐서 보는 거야.
<laughs> 갑자기? <laughs> 오케이, 좋은 정보.
뉴발란스 790 미들컷 트레일화입니다. 제가 이거 한 6, 7년 정도 신었고 보시면 되게 낡았어요. 새로 사고 싶은데 이게 꽤 일찍 단종돼가지고 이거 지금 다 뜯어졌거든요. <laughs> 근데도 지금 신고 있어요. 되게 가벼워요, 진짜.
오, 진짜네? 왜 이렇게 가벼워?
그러니까 근데 신다 보니까 되게 편했고, 씨름 같은 경우에는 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산에서 뛰려면 운동화보다는 견고하고 그리고 등산화보다는 좀 더 가볍고 그런 거를 찾다 보니까 이제 이 신발을 사게 됐어요. 일반 운동화보다는 밑창이 이렇게 지금 튀어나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미끄럼 방지, 생활 방수, 이 발목이 높기 때문에 발목을 좀 잡아주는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보통 동계훈련 기간에 등산을 하는데 그럴 때는 또 일주일에 5번, 6번 정도 갑니다. 보통 유산소라고 하면은 근손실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산은 뛰어서 유산소 운동도 되지만 오르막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하체 운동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유산소를 하지만 근손실 없이 근지구력과 근체력을 기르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노스페이스의 에너지 테크 보아 하이킹화입니다. 끈이 없고 계속 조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끈이 전 진짜 잘 풀려가지고 끈을 묶는데 에너지를 많이 쏟아서
맞아, 지금 맨날 보면 신발끈이 잘 풀려요. <laughs>
그냥 끈을 잘 못 묶나? 요거는 그런 신경을 안 써도 돼서 제가 좋아하는 신발이에요.
오,
가볍고 고무도 진짜 안 미끄러져요.
쿠션도 좋네.
딱 좋아.
오, 진짜 좋다.
그리고 고어텍스라 이제 방수도 되고.
이 사이즈가 몇이야?
<laughs> 이거 230인 것 같은데?
아쉽네.
일단 저는 은별 언니처럼 막 훈련을 산에서 하진 않아서 자연 암벽을 탈 때 산을 가거나 등산을 하고 싶어서 많이 가거든요. 제가 자주 가는 산이 이제 북한산, 인왕산, 산책할 수 있는 안산 많이 가는데 그 근처에 맛집도 되게 많고 <laughs> 놀 데도 많아서 그런 거를 이제 찾아다니면서 또 등산화를 신고 시내를 돌아다니다 보면 약간 부끄러울 때 있거든요. 얘는 등산화 같이 안 생기고 그냥 운동화 같아서 시내에서도 그냥 등산을 갔다가 바로 전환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오늘도 신고 온 것처럼 등산을 안 가는 날에도 신기도 해요. 비 오는 날이라던가 야외 활동을 많이 할 것 같다 하면 또 신기도 하고. 직접 겪은 썰은 아니고 이제 지인한테 들은 건데 저희 바위도 이제 타는데 그 바위를 나가면 밑에 안전 매트가 있진 않아서 안전 매트를 이렇게 가방처럼 들고 메고 올라가거든요. 그 밑에 깔아놓고 하는데 그래도 그 매트가 되게 작다 보니까 바깥으로 떨어지지 않게끔 서로 같이 간 사람들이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받쳐주고 있어요. 근데 이제 한 7, 8명 사람이 다 바위를 쳐다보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경찰한테 신고가 들어간 거예요.
빵 터졌는데?
<laughs> 사이비 종 집단이 바위 보고 이렇게
의식한다고? 근데 무서울 수도 있겠다. 뭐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웬 사람들 다 이러고 있고.
<laughs> 바위 보고 이러고 있으니까. 다이어트 목적으로 많이들 시작하시잖아요, 운동을. 다이어트 목적으로 시작하게 되면 스트레스를 너무 받게 되니까 그냥 운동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재밌는 놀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사격 게임장 약간 이런 거 가듯이 운동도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시작해보면 훨씬 마음 편하지 않을까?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했으면 전 좋겠어요.
운동을 시작하려는 생각을 했다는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대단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정신력과 의지가 내 체력을 만들어낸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제 별명이 뭐 황광이, 종이인형, 노루 뭐 이런 거였거든요.
아, 진짜요?
진짜로 운동하기 싫을 때마다 항상 하는 생각이 아, 진짜 하나만 더 하자. 한 발만 더 가자. 한 숨만 더 참자. 이거를 계속 되뇌거든요. 그러다 보면 진짜 한 개가 뭐 10개가 되고 10개가 1000개가 되고 그러다 보면 지금의 내가 완성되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시작만 한다면 어제보다 나은 내가 만들어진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시작이 반이다. 건강한 몸을 가지게 될 수 있다. 이건 정말 어려운 일이 아니다라는 걸 꼭 알려드리고 싶어요. 운동 입문자들의
건강한 라이프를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우리 같이 강해져요.
강해져요!
<laughs> 강해져요.
힘내.
안 돼. 오, 되고 있어, 되고 있어.
아, 안 되겠어. 야, 이거
와, 이거 되는 사람 있어? 이렇게 해서 그러면 팔꿈치를 올리지 않고 살짝 내려서
편한 각도? 그냥 난 운동에 또 자세에도 정답이 없어. 크게 벗어나지만 않으면. 손목 꺾지 말고 일자로.
이렇게.
팔꿈치 조심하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모아서 가슴 근육? 그리고 하다 보면 근데 이두에도 들어가겠다.
3두? 3두?
삼두? 너무 난이도도 높고 부위도 한정적이고 홈트용으로는 특정 부위 한 부위 운동보다는 전신 운동 위주로 할 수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맨몸 운동도 좋고.
얘는 너무 힘자랑용.
옛날에 아빠들이 막
맞아. 저희 집에 사실 있어요. 아빠가 하세요, 이거.
Non guaranteed. I'm sorry.
<laughs> I'm sorry.
<laughs>